에, 그냥 가지고 살, 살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? 본인도 그러한 그 미움, 적개심, 증오심 이것을 자기 내면에 간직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짐이고 또 본인 자신도 고통스럽고 또 더 나아가서는 본인 자신이 그런, 어, 좋지 않은 감정을 지녔다는 것에 대해서 죄의식을 느낄 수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살면서 세상에서는 항상 사랑만을 강조하지만 아, 항상 이 미움의 감정이라는 것은 무시할 수 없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결국은 이제 그런 것을 어떤 형태로 승화시켜 나갈 것이냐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사랑만 가지고는 살 수 없다. 사실은 미움의 감정, 그것은 다 다른 말로 하면 공격성이라고 하는데 그 공격성이 오히려 우리 삶을 지탱해주는 힘이요 원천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외적이 침입했는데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그 적을 물리칠 수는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어, 독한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지 사랑, 사랑에 충만한 <laughs> 마음으로 공부를 하면 효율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꼭 미움의 감정을 부정적인 것으로만 볼 것이 아니고 그것을 어떻게 승화시켜서 나의 인생을 굴려나가는 힘으로 어, 잘 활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이제 그것이 건강한 그런 자아의 모습이죠. 예. 그래서 얼마든지 그런 걸 승화시킬 수 있는 수단은, 방법은 예, 세상에 많습니다. 오늘날 젊은이들이 왜 그렇게 인터넷 게임, 게임을 통해서 총 쏘고 죽이고 하는 그 게임에 왜 몰두하겠습니까? 나름대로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불만, 분노, 적개심, 공격성 이런 것들을 나름대로 이제 해소하는 거거든요. 그건 이제 세상에서 쉽게 스트레스 해소 차원에서 설명하지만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이제 그러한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인터넷 게임을 통해서 또는 뭐, 어, 폭력적인 영화라든지 스포츠, 운동 어, 이런 걸 통해서 얼마든지 승화시켜 나갈 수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이제 그 사회심리학적인 차원에서도 이제 논란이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요새 대중매체의 폭력성, 이것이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악영향을 끼친다. 아니다. 그런 거라도 있어야 여러 가지 적개심이 해소되는 그런 어, 어, 순기능적인 측면도 많다. 이제 뭐 논란이 많습니다만 분석적으로 보면 그런 것도 하나의 승화, 승화의 한 형태일 수 있다. 우리나라가 국가, 축구 국가대표팀이 꼭 일본하고 붙을 때는 절대로 거기서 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것은 집단적인 일본에 대한 우리 자신의 원망, 미움의 감정 이런 것들을 스포츠를 통해서 해소하는 거거든요. 그런 점에서는 긍정적인 측면도 많다고 봅니다.